변우동자에 나가니 선지식 중의 동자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변우동자를 하고 중에가 바로 막 넘어가 버리지요.
네.
예, 선지 예, 중의 동자는 다, 바, 자, 나 등 여섯 만자의 자묘를 노래하면서 가없는 차별법과 법계를 널리 비추어 보는 법계문 등 40,000개의 반야바라밀 문을 성취하는 법을 방법과 그 외에도 산수, 의방, 주술, 과학, 지리, 천문 등 갖가지 기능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선지 중에
그리고 나서 나는 선지식 중 해탈문을 얻어 위와 같이 모든 것을 다 알지만은 새 출세간법에 통달한 문제는 마가다국의 바난다성 현성 우바이 여자지요. 현성 우바이가 잘 알고 있으니 찾아가 보라 했어요. 현성 우바이 찾아. 현성 우바이 읽어보세요.
마가다국 바단나성에 있는데 선제가 찾아가니 나는 보살의 무위처 도량 해탈문을 얻어 스스로 깨달아 남을 교육한다. 또 무진한 삼매를 얻어 능히 일체의 성을 알 뿐이니 저 옥전성의 경고 해탈장자를 찾아가 보라고 한다.
이렇게 해서 이 선지식들이 다 한결같이 하는 게 뭐랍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자기가 자신이 나보다도 더 잘하는 분이 계시다 그랬지요?
네.
내가 최고다가 아니고 나보다도 더 잘하는 부분이 계시는 분들 자꾸 소개해 주지요?
네.
이런 분들을 선지식이라고 합니다. 경고해탈장자는 나는 무착념 청정장엄 해탈을 얻어서 시방불의 처소에서 부지런히 정법을 구하여 쉬지 아니하였노니라. 그러나 대사자후를 얻어서 광대한 복락처에 머물고자 한다면 누굴 찾아가 봐야 돼? 묘월장자 찾아가라 했죠? 자, 묘월장자를 찾아가니까 옥전성 선제동자에게 말했어요. 옥전성에서 선제동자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정지광명 해탈문을 얻어서 깨끗한 지혜로 온 세계를 비추니 이 정도밖에 아는 것이 없으니 내가 아는 것이 없으니 저 출생성에 있는 무성군을 찾아가 보시게. 무성군은 선제동자에게 나는 무진상 해탈문 얻어서 한량없는 부처님들의 무진장행을 알 뿐이니 보살의 무한한 지혜와 걸림없는 변제를 얻고자 한다면 저 정남의 법촌 최적정 바라문을 찾아보라. 자, 우리가 최적정 바라문자만 나왔지요? 이 최적정 바라문자는 최적정 바라문입니다. 자자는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하나 연한 거리예요. 원래 일곱 자씩 나오잖아요.
네.
화엄경 일곱 자, 일곱 자 나오기 때문에 최적정 바라문 하면 여섯 밖에 안 되니까 뒤에 자자를 붙였어요. 그래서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한 거니까 제 최적정 바라문자는 정남의 법촌에 있으면서 찾아온 선제에게 나는 성원의 해탈문을 얻어서 삼세의 모든 보살님들의 언어를 다 내가 해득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다른 재주는 없으니까 남쪽에 묘덕 어화성에 있는 누굴 찾아봐라? 덕생동자와 유동열을 찾아가 보라 했어요. 56페이지 넘어갑니다.
덕생동자와 유동열을 합쳐가지고 덕생동자 유동열과 같이 살아요. 함께 살아요. 이름은 둘이지만 함께 살기 때문에 우리가 덕생동자 유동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는 환주해탈을 얻어서 일체 세계와 중생의 생활을 환주로 하니, 일체 세계와 중생의 세계를 환주로 한단 말이에요. 실상으로 안다, 환주로 한다.
실상.
실상이 환주로 알잖아.
네.
환.
네.
우리 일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일체 세계, 중생의 세계가 뭐요? 환이란 말이야. 그림, 환상이란 말이야.
그림.
이걸 다 얘기해 주는 거라.
그렇죠. 환상이죠.
알겠습니까? 무상하다는 뜻이요. 알겠습니까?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실제 있는 세계야, 무상세계야?
무상.
무상세계.
무상한 세계다. 뜬구름과 같은 세계다. 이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환주 해탈을, 그래서 환주란 걸 확실히 깨우치면 해탈해버립니다.
네.
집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성이 불가사의한 것을 알고 있을 뿐 더 이상 아는 것이 없으니 저 남방해양국 대운장은 비로자나 누가 계시는 부의사한 해탈에 살고 있는 미륵보살을 찾아가 보시라. 그래서 드디어 이제 오늘 공부는 예, 뭐까지 끝난다 하면 이제 등각보살 끝났어요.
미륵보살이요.
네.
네.
끝나서 이제 이게 십지 이제 등각보살 끝나서 이제 묘각을 찾아가지.
묘각. 네.
묘각이 나오는 분이 미륵보살 아닌가, 그지요?
네, 미륵.
예, 미륵보살에 대한 거는 다음 시간 강의하기로 하고, 요와 더불어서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자, 우리가 불교 경전을 공부하고 또 금강을 공부하고 할 때마다 우리가 조금씩 뭘 하면 좋겠어요? 행동도 같이 하면 좋겠지요.
네.
그래, 어제 이제 우리 어느 법우님 그 따님이 어제 취직을 했어요. 취직. 그 어렵다는 취직을 했단 말이에요. 취직을 했는데 보통 사람 요즘 취직하는데 보면은 막 인류 뭐 좋은 공무원 시험을 친다, 또 뭐 교육국 들어간다, 뭐 큰 대기업에 들어간다 해가지고 막 거기에 공부 들어가느라고 지금 몇 년씩 지금 재수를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막 공무원 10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노랑쟁 가보면. 그러면서 그 청춘을 어떻게 해? 낭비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한결같이 머릿속에 뭐가 들었어요? 머릿속에.
허상.
나는 남보다 우월하다.
아만. 잘해야 되는.
아만심에 차 있어요.
나도 남보다 잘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나는 남보다 다르다.
잘할 수 있다.
다르다. 이런 생각을 가 있는 거야. 그걸 우리가 뭐라면 아만심, 아만심, 자만심, 아만심 다 있어가. 그래서 집에서는 막 힘들고 해도 자기들은 거기서 계속 그냥 붙어 있는 거라. 오직 한 생각에 머물러 있는 거라. 근데 어제 얘기한 법우님은 따님이 학교 다닐 때도 계속해서 자, 열심히 그 알바도 하고 이래가지고 또 뭐 거의 돈 한 푼도 집에서 안, 거의 집에서 돈 한 푼 안 주고 다 그래 했어요. 뭘 해?
시간.
자기가 했다 막 실질적으로 갖고 등록금도 뭐 다 받아가 하더라고. 그래 하고 마지막에 이제 이 취직을 못 해가 있는데 또 그 국가에서 뭐 취직하는 뭐 저 프로그램 있더라고. 그거 가지고 열심히 이제 그 학원 같은 거 있어요. 학원도 보니까 국가에서 돈을 주더만 보니까 청년들한테 주면서 차비까지 주더라니까.
예, 예, 시간. 예.
세상이 좋은 세상이야. 그 차비 받아가면서 공부해가면서 그래가 했더니 졸업하고 난 다음에 또 열심히 이제 그 국가에서 하는 그대로 시행을 하는데 이번에 이제 큰 회사는 아니야. 그렇지만 중소기업이라도 IT 그 회사고 자기가 그 잘하는 분야고 이번에 그 행기 컴퓨터 관련해서 그래 지식을 쌓은 거라.
어,
뭐도 따고 자격증 따고. 그래갖고 그 회사에 들어갈 만한 뭘 맞춰서 자기의 능력을 갖춘 다음에 그 들어갔단 말이야. 아, 그런데도 어제 또 얘기 들어보니까 그 정도만 되긴 게 아니라 그러면 기분 조리 보통 같으면 뭐 엄마 내 한턱 낼게 이러면서 뭐 없는 돈 내가지고 또 밖에 외식으로 나갈 건데 그게 아니고 자기들이 손수 시장 가가지고 뭘 사와요? 밥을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가지고 부모님들한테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는 거야.
재료를 사다가
그 소리를 듣고 나니까 참, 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글 써서요. 스님 법문 더 봤어요?
예, 봤습니다.
안 봤어요?
봤습니다.
그거 보면 오늘 내용이 뭐냐면 취업 잘하는 길, 그리고 또 직장 잘 다니는 법 해놨다고 그거 보라고.
네, 네, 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요. 항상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자기는 뭐 지하철에 보면 이런 말 나오잖아. 당신은 현재 일에 만족하십니까? 이런 말 나오잖아.
네,
그러면서 직장 구하라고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나오지요? 근데 그 당신은 현재 일에 만족하십니까? 하는 그게 뭐냐면 우리 일반 사람들 사기치는 내용이에요. 뭐냐면 우리 일반 사람들이 뭘 알려줘요? 너한테 자만심을 갖다가 충족시켜주는 거예요. 자만심을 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학원에서 하나? 학원에서 배우러 오라고.
그래가지고 뭐냐면 현재 너가 다니는 일에 만족하느냐는 거야. 안 만족하면 빨리 직업 바꾸라는 거야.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직업 바꾸려고 자기가 뭐 일하는 데 대해서 불만이 요거 하기 전까지는 요런 문기 보기 전까지는 조금 해도 참아. 아이고 뭐 이래 사는 것 같다는데 요 문기 딱 보자 말자, 아, 내가 과연 내 적성이 뭔지, 나는 내 능력이 이 정도인데 내가 이런 돈 받고 여기서 일을 해야 돼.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번뇌가 쌓여가지고 뭘 해?
낮에는 일하고 밤에 또 열심히 뭐 또 공부하고 막 계속 해요. 이래가지고 또 옮기는 거야. 옮겨보니까 조금 더 줘. 직장 한번 옮기면 좀 더 주나 안 주나?
맞아요.
더 조금 더 갔단 말이야.
나은 대로.
나한테 갔단 말이야. 갔는데 가자마자 또 환경이 다르니까 그 새로운 사람들하고 사귀게 되지. 그럼 능력 발휘해가지고 돈을 더 주는 대신에 뭘 해야 돼? 일을 더 해야 되잖아.
여러
그러니까 또 더 일하다가 보니까 그것을 또 어느 정도 1년 하고 나니까 또 욕심이 생긴 거야.
몸이 지쳐버려. 몸이 지쳐버려.
이렇게 해서 7번을 다니고 나니까 그 사람이 만신창이 돼버린 거야.
힘들지.
지금 뭐야? 모든 일을 다 손 놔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폐인이 됐다. 폐인이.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그게 원리가 뭐냐면 나가 최고다는 생각, 현재 일에 뭐 만족 못하는 생각, 알겠습니까? 그 한 생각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깨우치는 뭐냐면 현재 한 생각에 뭐에 만족하기 위해서는 현재 내가 만족하지 못하면 무슨 차림해야 돼?
알아차려.
알아차려.
바로 알아차려. 아, 내가 또 자만심에 쌓였구나. 내가 또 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쌓였구나. 요걸 딱 해서 하는 순간 그 자만심이 멈추겠지요.
네.
멈추면서 어떻게 생각해? 이것도 정말로 나는 이것만 있어도 나는 너무 뭐하고 행복하다 생각하면 중간에 행복한 에너지가 막 나온다. 그래서 나는 어제 그 분의 얘기를 듣고 아, 참 이것이 바로 행복이구나 하는 거를 생활 속에서 얘기를 듣고 그걸 소재를 찾아서 썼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든가 화엄경도 읽고 공부를 하면 속에서 한 깨우침 하거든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즉시 그걸 활용해야 돼. 그쵸? 예, 그래 하시면 여러분들 아주 훌륭하고 또 큰 스승이 될 거예요. 앞으로 우리 법사님들은 스승이 돼야 되고 어쨌든 간에 항상 남한테 스승의 위치에 올라가려고 하면 내가 수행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마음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같이 해봅시다.
네.
자, 합장하시고 마하반야바라밀 맺겠습니다. 다 같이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
마하반야바라밀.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